할 말 많은 기자들의 유쾌한 수다, 주제는 가리지 않습니다. 말 많은 신문기자, 저는 최환석입니다. 오늘은 주 기자의 배우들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경제부 주성입니다.
네. 자, 오늘 소개할 배우는 누구죠?
오늘 소개할 배우는 이천 년에 데뷔한 한국 배우 조승우 배우입니다. 조승우 배우는 임권택 감독의 영화 춘향전으로 이천 년에 데뷔한 한국 배우인데요.
음. 네.
올해로 이십삼 년 차를 맞이했는데 제가 아는 배우 중에 이십삼 년 동안 한 번도 쉰 적이 없는 그런 배우라고 칭하고 싶습니다.
음.
뭐 예를 들어서 최민식 배우나 송강호 배우처럼 영화만 한다든지 아니면 배우 이동욱 배우나 유연석 배우처럼 그 드라마를 위주로 한다든지 그런 배우가 아닙니다.
네. 음.
이 사람은 뮤지컬, 영화, 드라마를 종횡무진하는 그런 다양한 연기 스펙트럼이라고 하죠, 보통.
네.
그걸 가지고 있는 그런 배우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어느 하나 또 모자람이 없이 다 완벽하게, 완벽에 가깝게 소화해내는 배우라서 이십 년 넘도록 뭐 큰 뭐 연기를 못한다 뭐 이런 이야기를 나온 적이 없잖아요.
아, 전혀 없습니다.
그죠? 네.
네.
해서 네, 거의 뭐, 뭐 흥행수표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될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
네.
뮤지컬계에서는 확실히 흥행 보증 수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뮤지컬은 확실히 티켓 파워가 어마어마하죠. 네.
굉장히 다른 배우들의 그, 그 자존감이 걱정될 정도로 같이 하는 그 더블 캐스팅이 된 배우들의 자존감이 걱정될 정도로 굉장히 티켓 파워가 센 배우입니다.
아, 아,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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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렇게 뮤지컬까지 출연하면서 뭐 소위 소처럼 일한다 이런 경우는 좀 드문 배우가 아닌가.
네. <laughs> 아, 네.
좀 기억이 안 납니다. 그렇게 하는 배우가 있는지. 조정석 배우가 뭐 드라마나 뮤지컬에서 열심히 하긴 하는데, 네, 이게 조승우 배우만큼 영화까지 좀 뭐 내부자들이나 타짜나 엄청 흥행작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어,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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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자기가 꼭 주인공이 그렇게 되면서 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작품을 두 가지를 뽑아 왔는데요.
음. 네.
네, 작품 얘기로 그냥 바로 들어가면서 이 배우의 그 연기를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자, 첫 번째 작품 소개.
첫 번째 작품은 마라톤입니다.
네. 아, 말아톤이죠.
말아톤.
네, 네.
이천오 년 정윤철 감독이 각본에 참여해가지고 개봉한 작품인데요.
네.
자폐 스테, 스펙트럼이 있고 마라톤 선수를 꿈꾸는 윤초원 역을 조승우 배우가 맡았습니다.
네. 실제 그 어떤 그 인물이 였, 인물의 이야기를 영화로 만든 거잖아요.
인물입니다. 네,
그죠? 네.
맞습니다.
배형진님이라고 마라톤 선수를 꿈꿨던 분인데 그분 어머님이 쓰셨던 책이 원, 네, 그리고 이제 인간극장에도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 조승우 배우가 그분하고 마라톤도 같이 뛰면서 그렇게 영화를 준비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아, 책이 원작이군요. 네네. 네. 음. 음. 네.
어, 이게 정윤철 감독의 첫 장편 영화 데뷔작이었는데 오백만 명 이상을 돌파해가지고 오백만이었습니다.
오백만이었어요? 어.
이상을 돌파했습니다. 그 조승우 배우가 아, 이 사람 뭐지? 춘향전으로 <laughs> 임권택 감독 눈에 들었다는 건 알, 알았는데 어?
예. 네네. 네.
너무 연기를 잘하는 배우가 나타났다.
아, 네.
최근에 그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역을 맡은 박은빈 배우가 백상예술대상에서 또 큰 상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거의 그것과 비슷한 수준의 저는 반향이었다고 이 당시에 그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영화도 백상예술대상에서 작품상, 감독상을 받기도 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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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이 당시에.
아,
작품상이 받았다는 거는 이거는 연기가 뒷받침되지 않으면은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맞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작품이 저는 성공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장애인이나 자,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분들을 이렇게 모자라지 않게 표현했다?
네. 네. 어, 네.
그 부분을 저는 높게 사는 바입니다.
저는 정말 있는 그대로를 연기했던 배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주 핵심을 짚으셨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어, 자폐가 있는 분들을 연기를 한다든지 뭐 장애가 있는 분들을 연기를 하는 배우들은 많았는데 그 전후로도 많았고 불편했던 적도 있고 뭐 무난했던 적도 있고 하지만 어, 조승우 배우만큼 있는 그대로를 잘 그려낸 배우는 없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폐 스펙트럼을 따라 하려고 한다든지 뭐 이거를 어떻게 뭐 다르게 보여준다고 했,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어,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실제 인물이 옆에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좀 이해하면서 이 작품을 연구하면서 조승우 배우가 연기를 펼쳤다고 생각을 해서 좀 높게 사는 거고, 그리고 데뷔 사 년 만에 했던 작품이라서 그러면 스물네 살이었거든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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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죠.
조승우 배우가.
음.
굉장히 뭐 비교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비교를 하면 쉽게 이해가 되니까 스물네 살의 배우가 지금 이거를 한다?
네. 음.
박은빈 배우도 스물네 살이었나요?
아, 박은빈 배우가 아마 나이가 조금 있을 거예요.
그쵸. 더이, 더인.
거의 삼십 대로 네, 알고 있습니다.
아, 맞네.
네.
그래서 이게 데뷔도 얼마 되지 않았고, 어, 이십 대 초반의 배우가 해낼 수 있었을까? 그런 연기 깊이였을까?
음.
어, 봤을 때도 좀 높이 평가할 만한 것이었습니다.
네.
출품된 건 이천오 년이지만 찍었을 때가 이천사 년이니까 제가 스물네 살이라고 얘기를 일단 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오늘 타짜 이야기는 안 하실 거죠?
안 합니다.
예, 그 타짜라는 영화도 굉장히 회자가 많이 되는,
네. 굉장히 많이 됩니다. 네.
지금 봤을 때 거기 나온 배우들 면면이 굉장한 배우들, 쟁쟁한 배우들인데 이제 거기 이제 조승우 배우가 나오잖아요, 주인공으로.
고니, 네.
그때 당시에 나이가 제 기억으로 아마 이십 대 초반인가 그랬을 거예요.
이게 별로 차이가 안 날 겁니다.
네네, 맞아요.
이천육 년인가 뭐 이랬을 겁니다.
네네네. 그래서 지금도 타짜를 이야기하는 논하는 그 혹자들은 이십 대 초중반의 그 어떤 배우가 저 쟁쟁한 배우들 틈 사이에서 자신의 어떤 그 색깔을 저렇게 드러낸다는 거는 정말 조승우는 예, 난 사람이다.
네. 음. 음. 음.
아, 그런 반응을 했던 게 기억이 나서 마라톤 때도 네, 그런 예, 마라톤에 대한 그런 어떤 평가도 저는 충분히 네, 예, 공감이 가는.
그렇습니다. 네. 네네. 네네. 음. 그 가까운 시기에 맨발의 기봉이가 있었습니다.
네. 어, 그렇죠. 네.
그거는 저는 좀 아쉬웠던 거죠. 아까 얘기했던 우리가 이제 장애가 있는 분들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했을 때 맨발의 기봉이는 좀 우스꽝스럽게 표현한 면이 없지 않았나.
네, 네. 맞아요. 네.
이제 더, 더 조승우 배우의 이야기를 아, 얘기하면은 아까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데 그의 특장점은 이거를 힘들여서 보여주지 않습니다.
네. 네.
뭔가 힘을 막 줘가면서 하는 연기가 있거든요.
아, 네, 네, 네.
그걸 하지 않는다는 점.
음.
그냥 이 사람이 그, 아, 저 사람 그대로구나.
음.
최근에 신성한 이혼 혹시 보셨나요?
아, 그 드라마는 제가 못 봤습니다.
아, 거기에서 조승우 배우는 조승우가 아니었습니다.
어.
신성한이었습니다. 자기가 연구한 것들을 다 보여줘야 하는데 그러려면은 이 표정도 지어야 되고 막 이런 것도 해야 되고 이런 성격도 보여줘야 되고 뭐 이런 제스처도 취해야 되고 그 순간에 한 번 한 번 할 때 배우들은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조승우 배우는 그건 이미 끝났어요.
네. 네. 음. 음. 음.
이미 이 촬영할 때 그건 생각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이미 체화가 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냥 자기가 하면은 황시목이 되고 자기가 하면 신성한 변호사가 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정말 어렵거든요.
음. 음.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힘을 빼는 방법은 어떻게 나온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조승우 배우가 선천적으로 잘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렇진 않습니다.
네. 음. 아, 그래요?
네.
노력파인가요? 그러면 조승우 배우.
굉장한 노력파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거는 뒤편에 뮤지컬 얘기하면서 어, 어쨌든 마라톤은 그렇게 꼭 극장에서 봐야 하는 영화는 아니잖아요.
음. 음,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영화관에서 안 봤던 것 같은데.
네.
네.
저희 다 뭐 티비로 이렇게 시청을 했는데 한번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한번 이 시점에 한번 이제 불을 다 끄고 조용하고 방해받지 않는 환경에서 한번 관람을 해보시면은 그 조승우 배우가 주는 감동이 따로 있거든요.
음. 음. 네.
작품이 주는 감동이 말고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가요? 어. 조승우의 연기에 집중해서 한 번 더 마라톤을 보셨으면 좋겠다.
네.
조승우가 연기하는 초원이를 한번, 네.
아, 초원이 한번 집중해서 보시라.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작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입니다.
네.
이게 또 웃긴 게 마라톤 개봉 전에 이천사 년에
네.
조승우 배우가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를 처음 공연합니다.
어, 네.
제가 앞에서 그가 소처럼 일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laughs> 이도 이거 소처럼 일한 겁니다.
아,
왜냐면 이천사 년에 영화를 찍으면서 이천오 년에 개봉을 했을 텐데 이천사 년에 뮤지컬 연습을 같이 하면서 공연도 했다는 거거든요.
네. 음, 네.
항상 이렇게 중, 이렇게 두 개씩 중간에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물론 자기가 캐스팅이 많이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연기 욕심이라고 해야 될까?
음.
그리고 그거를 해낼 수 있는 실력이 좀 돋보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이십 년을 살았거든요, 이 사람이.
음.
그래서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는 이천사 년부터 해서 이천십구 년까지 계속 해왔습니다.
아, 근데 진짜 오래 했다, 그죠? 그렇게 해보면.
엄청 오래 했죠. 이거에 일화가 있는데요.
네.
그 이천사 년이었으면 그 스물네 살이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지킬 앤 하이드의 등장인물은 어, 제가 알기로 사십 대여야 했거든요.
아. 아, 네.
그래서 미국의 그 원작을 보면, 원작은 아니고 미국의 작품을 보면 되게 중후한 아저씨가 나오십니다.
네. 네. 음, 배우가.
사, 네, 중후한 배우가 그 역할을 하거든요.
아, 네. 음, 네.
왜냐하면은 부모님이 연로하셔서 돌아가셔, 돌아가신 나이대이기 때문에 이게 원래는 사십 대, 뭐 많게는 오십 대까지 하려고 했는데 조승우 배우가 스물네 살에 갑자기 한다고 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 네가 잘하는 건 알겠지만 너무 나이대가 안 맞아 이랬는데 어, 오디션 보겠다.
아.
이랬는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바로 이제 나이를 그냥 무시한 채로 이렇게 됐다는.
네.
그래서 아마 그 이후로 계속 나이대가 낮아졌을 겁니다. 남자 그 배우들이.
음. 어때요?
네.
그 영화의 영화 속 조승우, 드라마 속 조승우, 뮤지컬 속 조승우 각각 좀 그, 어, 매 작품마다 느낌이 다르겠지만 그 큰 카테고리 안에서의 어떤 조승우의 어떤 차이가 있나요?
음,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래요?
그 소위 이제 영상 연기 그리고 무대 연기가 이렇게 나누어지는데요.
네.
그 배우자들 사, 배우들 사이에서.
아, 네. 네.
근데 그 무대 연기의 특징은 행동을 크게 해야 되고 표정도 크게 해야 되고 발성도 완전히 다릅니다.
아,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맞네요. 네.
그거를 잘합니다.
조승우 기본적으로 잘 하시는 분이구나.
네. 그거를 잘 하고요.
음, 음.
그리고 근데 그 먼저 뮤지컬을 많이 했거나 연극을 했던 분이 영상으로 넘어오면 이 발성을 줄이거나 그리고 그 표정 연기를 압도적으로 많이 해야 된다거나 감정을 세밀하게 표현하는 거에 살짝 어려움을 겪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조승우 배우는 그게 없습니다. 그, 그, 그 차이가 없습니다.
음. 음.
그냥 영상 연기에서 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것들을 충분히 다 해내고 엄청 세밀하고 디테일하고 일상적인, 드라마에서는 일상적인 감정들 그리고 행동들 이런 걸 잘 표현하고요.
음. 음.
뮤지컬에서는 자기 행동대로 크게 해야 되면 크게 해야 되고 뭐 발성을 크게 내려면 크게 내야 되고 좀 뭐 우리가 그 뮤지컬 쪼라고 하죠.
음. 음. 아, 어떤 그 게, 그, 그 특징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그 말투가 있습니다.
네네. 네네.
번역극 말투가 있는데 뭐 그런 것도 할, 어, 할 테면 해보라지? 약간 이런 식으로 조승우는 그 드라마에서 디테일한 것들 그리고 이제 무대 연기에서 크게 보여줘야 하는 것들을 다 잘합니다.
아, 어,
그 신체 조건도 다 가지고 있죠.
네. 그, 네.
근데 그 신체 조건이 그냥 생긴 게 아니라는 걸 지금 좀 얘기 드려도 될까요?
어, 네.
<laughs> 선화예고 출신인데 그 선화예고에 들어갔을 때만 해도 그렇게 각광받는 뭐라 해야 될까, 예술가 배우는 학생은 아니었다고 해요.
<laughs> 네. 네. 학생은 아니었네요. 네. 네.
자기 누나가 선화예고 다니면서 뮤지컬 배우를 했는데 자기 아버지도 가수인가?
음. 음.
그렇고, 그런 연기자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런 거에 비해서 아, 조승우 학생은 그 기량과 역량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평을 받았었다고 해요.
음.
근데 어떻게 선화예고를 들어간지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들어갔는데 자기가 어느 날 조승우 배우가 어떤 계기가 있었나 봐요.
네. 음. 네.
연기를 잘해야겠다는. 그때부터 무용과에 가서 무용과 한 친구한테 나 이것 좀 뭐 턴하는 법 알려줘. 어떻게 하면은 뭐 발레 잘할 수 있어? 이런 거에서 엄청 배웠다고 해요. 그리고 또 성악하는 친구한테 가서 어떻게 발성하는 거야? 어떻게 배에 힘을 줘? 이런 거에서 이런 걸 해가지고 갑자기 확 몇 년 사이에 학생일 때 확 발전한 거죠.
음.
그러니까 이천 년에 그 춘향전으로 데뷔를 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도 마라톤 같은 그런 작품을 받아들고 나면은 기숙사나 자기 집에서 연구만 하고 있대요. 계속.
음.
뭐 여러 논문도 찾아보면서 이걸 어떻게 하지 저걸 어떻게 하지. 대본이 이제 막 대본을 그래서 안 들고 나온다잖아요. 나중에 리딩할 때는.
어, 그 정도로 어.
다 외워, 다 외워서 나왔기 때문에 그 정도로 저는 근데 너무 그게 신기한 게 그렇게 자기가 많이 알고 자기가 연구를 많이 했는데 어떻게 막상 했을 때 그렇게 아무것도 안 한 듯이 자기가 그냥 뭐 그냥 자연스럽게 난 이걸 원래 알고 있어 약간 이런 식으로 어떻게 연기를 하는지 저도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음. 음. 그만큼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게 아예 몸에 이 체화한 한 케이스 아닐까 그런 생각이 문득 드네요.
체화, 음, 그렇게, 그렇게밖에 설명이 안 되겠네요.
네네.
무대하고 그 뭐 아까 뭐라고 하셨죠?
영상 연기.
영상 연기와 무대 연기.
네. 네.
어, 사실 그런 현격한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배우라고 통칭을 하면은 왔다 갔다 하는 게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지만 뮤지컬 배우, 연극 배우, 영화 배우 이렇게 앞에 수식어가 원래 따로 붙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냥 배우인 거잖아. 그러니까 예, 예.
그 맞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연극 배우다, 영화 배우다 이렇게 불리는데 조승우는 그냥 배우다.
네. 음. 네네. 그렇죠. 배우입니다.
왜냐면 다 되니까. 근데 다 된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사기캐다.
완전 사기캐입니다.
네. 왜냐면 뮤지컬 같은 경우는 특히 노래가 돼야 되는데.
근데 사실 조승우 배우가 노래 음정을 잘 맞춘다, 뭐, 뭐 옥주현 배우처럼 뭐 고성이 막 하늘을 찌를 듯해서 막 소름이 돋는다, 이런 배우는 사실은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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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냥 그가 주는 그 태도와 감정, 상황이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그거를 이제 잘 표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래도 연기하는 것 같아요.
음. 그거 맞습니다.
조승우 배우는. 네.
원래 그래야 되죠.
그런 인상을 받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를 성산아트홀에, 창원 저기 성산아트홀에 왔을 때 봤다 아닙니까?
네. 어, 네. <laughs> 갑자기? <laughs> 갑자기 사투리 <laughs> 봤다 아닙니까?
<laughs> 봤다 아닙니까?
<laughs> 아, 네, 네, 네.
아, 그래서 이, 이천십오 년이요.
그게 언제쯤이었죠? 이천십오 년. 아, 꽤 됐네요.
네. 시, 네, 그랬네요.
아.
와. 그래서 제가 오케라, 오케스트라 피트 구역에서 보려고 벼르고 있었는데 그건 보지 못했고요.
네네. 네네.
오케스트라 피트를 혹시 아시는가요?
대강은 알죠.
그 대극장에 가면은 오케스트라 분들이 네네 숨어서 음악을 내뿜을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오케스트라가 나오지 않으면은 뮤지컬이나 연극에서 그거를 이제 객석으로 바꿔가지고 완전 앞에서 볼 수 있게 해주거든요.
오케스트라 수- 숨는 네. <laughs> 네. 네네.
근데 목이 좀 아프다고 하는데 저도 안 앉아봤습니다.
네. 네. 네.
거기를 이제 거기는 안 됐습니다.
노렸는데. 아, 네.
네, 거기는 거의 뭐 모든 팬들이 거기에 다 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거기는 못 하셨는데 그래도 나름 제일 비싼 석이 남아 있어가지고 어떻게 네, 보게 됐는데요.
어. 네.
어, 보고 눈물을 철철철철 흐르게 됐습니다. 원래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가 그렇게 슬픈 건 아닙니다.
아. 아, 네. 아, 저 잘 몰라요.
아시겠지만 그 지킬이 본명인지 하이드가 본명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킬이 본명이고 지킬 박사가 그 시대에 맞지 않은 희한한 의학 기술을 선보이는데 사람들이 이제 막 악마라고 막 하면서 그 몸, 그 의학 기술 자기한테 적용하다가 하이드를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뮤지컬은 이제 정체성, 내 정체성은 무엇인가에 대한 큰 질문을 던지는 뮤지컬 중에 하나인데, 제가 그 감명을 깊었던 거는 내용은 아니었고, 아, 어떻게 저 조승우 배우가 어떻게 저렇게 혼신의 힘을 다해서 저렇게 연기를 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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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허, 너무 대단하고 너무 막 이거 봤다는 거에 너무 제가 이제 황홀경에 빠졌다고 할까요?
네네.
그래서 막 옆에서 친구는 왜 울지 이러고 나 혼자 조승우 브라보!
어.
막 이러면서 이제 울었, 울었는데요. <laughs> 특히 그 황홀경을 느낄 수 있어, 있게 했던 장면이 있는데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다들 지금 이 순간이라고 아시겠지만 사실은 그거는 그냥 초반에 나오는 그냥 음악 중에 하나, 넘버 중 하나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 뒷부분에 가면 지킬과 하이드가 엄청나게 싸우는 장면이 한 개가 있습니다.
네. 네. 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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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네.
네. 이걸 그 제가 봤던 그 당시에, 그리고 제가 대학생 때가 이천십 년대인데 그때 나왔던 소문이 세계에서 조승우가 이, 그 장면을 제일 잘한다.
음. 어. <laughs> 워- 월드 탑이다.
<laughs> 월드탑이다 이거는.
<laughs>
이거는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았다.
아,
왜냐면은 이게 라이센스 뮤지컬이니까 저작인, 저작권이 있는 뮤지컬이니까 원작 배우들이 와서 알려줍니다.
네네. 네. 어,
음, 그리고 뭐 무대 세트도 그때 와서 알려주는 기간이 있는데 그걸 알려주는 뮤-, 지킬의, 지킬 역 어떤 미국 배우가 조승우 배우한테 내가 이렇게 이걸 잘하는 사람 처음 봤다.
어, 네네. 네. 어,
그게 막 소문이 난 거예요.
아, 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 그러니까 같이 이제 공연했던 친구들이 야, 하면 얼마나 잘하겠어 이러고 영상을 봤는데 그때는 이제 이천사 년도 영상이니까 막 깨지고 막 제대로 보이지 않으니까 뭐 이 정도 가지고 뭐 이랬는데 제가 이천십오 년 실제로 보고 이거구나 하면서 소름이 온몸에서 쫙 돋아난 거예요.
아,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어, 이것이구나.
이게 월드구나. 아,
<laughs> 내가 이걸 창원 성사 아트홀에서 보는구나.
<laughs> 여기가 월드의 중심이구나.
내가 어 내가 지금 월드 중심을 보고 있구나 하면서 이제 기립박수를 치겠는데 계속 그 전 기다렸어요.
아, 아.
근데 원래 기대가 너무 높으면은 실망이 또 네네 기대 이상인 거예요.
어, 좀 담담해질 때도 있고 한데,
기대를 그렇게 많이 하고 갔는데 거의 십 년 동안 하고 간 기대인데 십 년 아닙니다.
어, 어, 네.
사실 이천십 년부터 <laughs> 한 오, 육 년에 걸쳐진 기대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어떤 장면이냐면 이제 오른쪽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왼쪽 얼굴을 보여주면 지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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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혼자서 그 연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쵸.
어, 어.
그리고 어차피 지킬 앤 하이드가 혼자서 혼자가 두 개의 자아를 가지고 있는 거니까.
그렇죠. 네, 지킬 박사의 그 어떤 양면성이 이제 하이드 거잖아요.
그래서 알려요. 맞습니다.
네, 지킬 하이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캐릭터니까 배우가 혼자서 일 인 이 역을 하는 거다.
네. 합니다.
네네.
그래서 그 맨 처음에 지킬 박사가 되게 젠틀한 사람이에요.
음,
이렇게 신사적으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하이드는 이렇게 하거든요. <laughs> 제가 이렇게 해서 그렇지 조승우 배우는 아주 완벽하게 두 사람을 연기합니다.
저, 어,
그 지킬일 때는 예를 들어서 이제 왼쪽 면 얼굴을 보여주면서 오른쪽 팔을 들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고, 하이드일 때는 네, 오른쪽 아, 뭐 다른 반대쪽 팔과 반대쪽 얼굴을 보여주면서 땅을 보면서 하는 연기였어요.
음, 네네. 네, 네. 반대로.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예요.
아, 네네.
왼쪽 얼굴 보여줬다가 오른쪽 얼굴 보여줬다가.
오른쪽 얼굴 보여줬다가, 네.
이거를 제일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인데 그 목소리가 순간적으로 확 변하고 분위기가 변하고 말하는 게 변하고 이제 지킬일 때는 하늘에다가 도움을 요청하는 거고 하이드는 이제 뭐 우린 지옥에 떨어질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하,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아. 아, 그 분위기가. 음. 네. 네.
이거 보셔야지 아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그래서 오른쪽 왼쪽을 번갈아 가면서 머리카락이 이제 풀려 있어요. 하이드 같은 경우는.
아, 네.
근데 그럴 때는 막 이를 막 갈면서 막 연기를 하고 다시 지킬로 돌아왔을 때는 이제 머리가 여기 단정한 쪽이에요.
어. 네, 네.
여기, 여기는 풀려 있고 이 번뇌하고 있는 자아를 너무 잘 표현을 해준 거죠.
어. 아, 해줬다.
이, 이중적인 모습도 너무 잘 표현했고 그래서 이제 그 장면이 네.
어.
여러분도 한번 보셨으면 그 조승우 배우가 십오 년 정도 지킬 앤 하이드를 했는데 한 번도 습관처럼 한 적이 없다고 해요.
네. 네. 와, 그럴 것 같아요, 근데.
네, 그래서 아마 제가 그때 당시에도 감동을 아마 느꼈을지 않았을까.
네. 네. 어, 그렇죠. 네, 네. 그런 걸 관객들이 굉장히 빨리 캐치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번에 오페라의 유령은 부산에서 못 봐서 아쉽지만 하, 한번 꼭 보셨으면 싶어요.
네. 네.
그 오페라 유령 작품 자체가 주는 그 압도감이 있는데 오페라 유령을 조승우 배우가 십삼 년을 기다렸습니다.
아, 네. 네. 음.
하려고.
음.
계속 이제 제이가 들어왔는데 영화가 있었고 제이가 들어왔는데 뭐 군대를 갔어야 했고 그래서 지금 십삼 년 만에 맡은 거기 때문에 자기 또 이를 갈고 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음. 네. 그렇죠.
근데 이 와중에 또 무슨 드라마를 찍었다? 신성한 이혼을 찍으면서 또 한 거예요. 이 사람이.
어, 어.
너무 신기한 사람 아닙니까 이 사람.
<laughs>
<laughs> 추천작 한 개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좋죠. 네.
클래식.
아.
임권택 감독과 두 번째 만남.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네네.
아, 아닙니다.
예.
맞습니다.
맞.
클래식은 임권택 감독이 눈물을 흘렸다는. <laughs> 제가 이거 쓰-, 제가 써놓은 글을 반만 읽어가지고, 아, 네.
<laughs> 아. 아, 아, 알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 어제 수수하고 또 귀여웠던 준하, 천구백칠십 년대 소설을 마치 읽는 듯한 느낌이 드는 클래식을 한번, 네, 잔잔하게 한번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좋겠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그럼 주 기자의 배우는 조승우, 어, 소처럼 일하는 소승우.
음, 오, 뭐, 그럴지 몰라.
<laughs> 우자도 소우일지 몰라.
<laughs> 그랬어야 해.
<laughs> 예.
<laughs>
<laughs> 조승우 배우의 정보, 어, 잘 들었고요. 혹시 다음 배우는 혹시 정해졌을까요?
물론 정해졌습니다.
아, 네.
옥티비아 스펜서입니다.
옥티비아 스펜서.
이름이 낯선데 얼굴은 아마 다들 어, 보시면 아실 수도 있는데 흑인 배우고요.
네. 네. 네네. 네네.
여자 배우고요.
네.
재밌는 배우입니다.
네.
그러니까 재미, 재미있게 합니다.
네.
연기를. 그래서 보는 사람이 엄청 이 사람을 잘 흡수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배우여서 눈이 엄청 큰 배우입니다.
음, 저 왠지 얼굴이 이제 떠올랐어요. 어.
예. 제가 코너를 한 개 더 만들었습니다.
네.
군더더기 있게.
아, 코너가 또 있다.
네. 코너 속의 코너.
코너 속의 코너인가요? 아, 네네.
주 기자가 흥미로워한 최근 영화 배우 소식. 윤여정 배우가 그 정이삭 감독 아시죠?
네. 네.
미나리 감독의 스타워즈 번외 작품 만달로리안 시즌 쓰리 연출을 맡았는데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여기에 윤여정 배우가 함께 한다고 해서.
아, 네.
근데 이, 이정재 배우도 이제 스타워즈에 출연을 하잖아요.
네, 네, 네.
그것도 어쨌든 흥미로운 소식 중에 우리 스타워즈의 한국 배우가 출연을 많이 하게 되었다.
네. 음. 아, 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코너 속의 코너까지 잘 들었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네, 옥티비아 스펜서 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네.
어, 말 많은 신문기자 방송은 어, 이렇게 주기자처럼 하고 싶은 말이 많은 어, 그런 기자들을 불러서 방송 이어갈 예정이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최환석이었습니다.
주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